편리하고 안전하고 어, 또 가볍게 이렇게 다양하게 굉장히 진화된 그 뉴크라입니다. 좀, 음, 우리 어르신들인데, 리어카를 좀 편리하고 안전하고, 어, 또 가볍게 이렇게 해줄 수는 없었 어, 새벽이나 저녁에 또, 또 안전하게 또, 어, 경광등이 이제 또 붙어져 있고, 또경제을울릴수 그 있는 경쟁도 달려져 있고, 다양하게 굉장히 진화된 그 리어카입니다.